마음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여러분들, 역사적인 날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뜻깊은 집회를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문재인의 지난 업적들이 너무 많아서 말이 길어질 것 같은데요. 이번에 산불 사건 다들 아시죠? 얼마나 많은 산이 탔습니까? 근데 지금 자유한국당으로 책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당을 떠나서 이게 왜 자유한국당 책임으로 떠나야 됩니까? 자유한국당 책임이 돼야 합니까? 사건의 총 흐름을 정리해왔습니다. 4월 4일 7시경 나경원과 안보실장이 회의가 있었습니다. 4월 4일 7시경 문재인은 그 당시에 건배사를 하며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7시 17분에 고성 화재로 최초 산불이 발생되었고 9시 20분에 안보실장이 산불 문제로 이석을 요청하였습니다. 44분에 화재가 급속도로 확산하였고 10시 20분에 안보실장이 이석하였습니다. 10시 50분에 청와대 공식 인스타에 영부인 꽃놀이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불이 났는데 어떻게 꽃놀이 사진을 올리고 있습니까? 지금 놀리는 겁니까? 그리고 11시 6분 청와대 고민정 부대변인 최초 서면 브리핑이 시작되었습니다. 11시 15분 문재인 사이버 대통령 페이스북으로 최초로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동안 문재인은 뭐하고 있었습니까? 산불이 그렇게 크게 나고 있었는데 문재인은 술 먹고 있었습니까? 그리고 12시 20분 문재인 공식에 첫 등장했습니다. 공식 석상에 이제서야 등장하는 문재인은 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까? 1시 34분 문재인이 북한에 불이 번지면 북한과 합의해서 전화해서 합의하에 같이 화재 진압을 하겠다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5시 이전, 5일 새벽 5시 이전에 청와대 김정숙 꽃놀이 사진을 삭제했습니다. 지금 좌파들이 산불을 잘 대처했다며 칭찬을 하는 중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잘 대처한 겁니까? 사상자가 1명, 부상자가 11명이 나왔습니다. 이게 잘 대처한 겁니까? 북한으로 불이 안 넘어가서 잘 대처한 겁니까? 웃기지 않습니다. 여당 대표 이회창은 한 명이 죽어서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한 명만 죽은 게 불쌍한 게 아니고 다행입니까? 왜 나경원만 욕하고 있습니까? 속초 시장도 15시 동안 자리를 비웠고 문재인은 건배사하고 있고 꽃놀이 사진 올리는 청와대는 왜 비난을 안 받고 있습니까? 외교부도 요즘 아주 엉망진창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아주 국제망신을 주고 있습니다. 발틱 국가를 발칸 국가로 외교망신을 주고 구겨진 태극기를 걸어놓고 아주 꼴사납게 하고 있습니다. 짝다리에 입 짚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 앞에서 건방지게 있을 수 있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며 지난 미국 보수연합 집회에서 문재인 정부를 짚어 집회 내 모든 사람들이 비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게 국가 망신이 아니고 뭡니까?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시도했던 이야기가 나오고 미국인들이 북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한국 좌경화 문제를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좌경화가 되는 걸 미국도 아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모릅니까? 동아시아 안보 전문가 고든창 변호사가 미국이 한국을 위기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국가 이익이라고 하며 한국을 변호하는 이야기까지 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다른 나라 사람이 한국을 변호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까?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타국가에서부터 적폐 현상을 뚜렷하게 인지하고 있다는 점은 아주 큰 문제라고 봅니다. 항상 현 정부와 여당은 전 정권과 전전 정권을 걸고 넘어지며 모든 물의와 사건을 자주 떠넘기고 적폐라고 이야기하는데 언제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전 세계적으로 적폐로 욕먹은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자유주의 국가를 훼손하는 문정권에 반대하며 자나깨나 자국민이 아닌 북한 생각으로 꽉 차있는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책임과 자질이 부족하다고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100년도 채 안 된 1950년 6월 25일 6.25 다 모두들 알고 계시죠? 우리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누구에게는 가족들이 되는 엄마 아빠들이 그 당시에 피를 흘리며 싸워나갔다는 걸 벌써 잊었습니까? 노무현, 김대중 대통령 북한 가서 악수하고 밥 먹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내려왔습니다. 평화통일 외치던 그때부터 북한은 비핵화를 진행했습니까? 아닙니다. 그 뒤로 연평해전으로 뒤통수를 맞고 연평도 포격사건, 목함 지뢰 등 끊임없이 도발해왔습니다. 이래도 북한을 같은 민족이라며 감싸고 도는 문재인은 머리가 돈 게 맞습니다. 우리 조상이 독립운동 때부터 6.25까지 피땀 흘려내 지켜낸 대한민국을 이렇게 뺏길 수 없습니다. 변호사 시절부터 간첩, 해적, 강간, 데이트 폭력 사건까지 전부 옹호하던 게 대통령입니다. 지금 대통령이에요. 이런 대통령이 어떻게 한 나라의 대통령일 수가 있습니까? 자국민이 피 흘리는 건 안 보입니까? 난민은 불쌍하고 자국민은 안 불쌍한 게 한국의 대통령입니까?
여러분, 요즘 성 문제가 정말 되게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20대들, 30대들에게는 아주 큰 문제로 당하고 있고 10대들은 선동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300충, 500충, 누개비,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십니까? 모르시죠? 300충, 300만 원만 벌어오는 아빠 보고 벌레라고 하며 욕을 하는 어린아이들을 봤습니까? 당신의 자식, 여러분의 자식들이 300충, 500충이라고 하며 인터넷에서 아버지를 욕하고 있습니다. 재기애라는 말을 알고 계십니까? 예전 고 성재기, 남성연대에 있던 고 성재기 사람이 남성 인권을 위해 한강에서 쇼를 벌였습니다. 그 당시 한강에 뛰어내리는 퍼포먼스를 했었고 그 당시 죽었습니다. 그렇게 돌아가신 분을 재기해 라면서 사람들에게 오히려 선동을 하며 재기해, 남자들만 보면 재기해, 한강물에 뛰어들어라, 너희들 다 죽어라, 한남들, 한국 남자들 다 벌레다, 다 병신이다, 이런 식으로 욕하고 있는 게 지금 현 페미니스트입니다. 이런 페미니스트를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하고 여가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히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한 나라, 한 가정의 무게를 아주 짓밟고 남성들의 인권을 아주 짓밟고 사람들을, 한 명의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현 페미니스트입니다. 이번에 박진성 시인 사건 아십니까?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그냥 가서 저 사람은 성범죄자라고 이야기했다가 그 사람은 고소를 먹고 언론에서 탄압당했습니다. 또한 곰탕집 사건으로 한 가정의 남자분, 가정의 아빠가, 죄송합니다. 가정의 아버지가 국제적으로 망신당했으며 그리고 자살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부당한 일이고 없어져야 되는 일입니다. 페미니스트를 무조건 옹호하시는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태극기 부대가 요즘 페미니스트들과 같이 합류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깨달으셔야 됩니다. 페미니스트들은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남자들을 욕하고 남자들이 범죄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좋은 올바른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권을 찾아야 됩니다. 남성 여러분들, 제발 기죽지 말고 일어섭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가겠습니다. 이게 나라냐 문재인! 이게 나라냐 문재인! 이게 나라야 문재인!